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인자 김입니다. 오늘은 김간난 할머니 이야기 5번째 시간입니다. 할머니는 1학년. 자, 지난 시간에 갓난 할머니가 박물관으로 체험학습 소풍을 갔어요. 그리고 할머니가 글자를 읽는 재미에 푹 빠지셨습니다. 그 다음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. 아, 재밌다. 박물관에 간 갓난 할머니는 유물을 보는 것보다 유물 이름 읽는 재미에 푹 빠졌습니다. 얼마나 재밌으시겠습니까? 따르릉 따르릉 비켜나세요. 맛있게 김밥을 먹은 뒤에 수건 돌리기를 합니다. 선생님이 <laughs> 딱 걸렸습니다. 벌칙은 엉덩이로 이름 쓰기. 선생님은 부끄러움도 있고 씩씩하게 이름을 써 내려갑니다. 토실토실 알밤을 주워서 올 테야. 이번엔 <laughs> 갓난 할머니가 걸렸습니다. 준비됐나요? 네, 네, 선생님. 기, 간, 난. 83 김간난 할머니가 난생 처음 엉덩이로 이름을 한 글자 한 글자 정성스럽게 써내려갑니다. <laughs> 오늘은 여기까지.